이번 학습은 사진 편집 과정입니다. 새로운 문서를 생성합니다. 폭은 600픽셀, 높이는 400픽셀, 해상도는 72픽셀 인치, 색상 모드는 RGB 색상, 배경 내용은 흰색으로 설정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열기 명령을 이용하여 2-5, 6, 7, 8 파일을 불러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선택하면 동시에 여러 개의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처음 생성한 작업 파일에서 전경색을 지정된 색으로 변경합니다. 선전경색을 배경 영역에 채우기 위해 Alt Delete 키를 누릅니다. 전경색이 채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급-5 파일 탭을 클릭하여 전체 선택한 후 복사합니다. 전체 선택은 컨트롤 A를 이용하고 복사는 컨트롤 C 키를 이용하면 되겠지요. 작업 이미지 탭을 클릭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T 키를 누르고 작업 이미지의 크기와 위치를 도면 내용대로 조정합니다. 필터 메뉴를 클릭하여 지정된 필터를 조정합니다. 전경색과 배경색을 기본값으로 변경합니다. 기본값은 전경색이 검은색, 배경색이 흰색입니다. 이것은 전경색, 배경색 아래의 작은 아이콘을 클릭하면 적용됩니다. Layer 패널에서 Layer Mask 추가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Gradient tool을 선택하고 옵션 바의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Layer 1 이미지의 중앙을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에서 이미지가 끝나는 오른쪽 끝 전 지점까지 드래그합니다. Layer Mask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면대로 Layer Mask가 적용되지 않았다면 컨트롤 Z키를 이용하여 실행을 취소한 후 다시 적용하면 됩니다. 2급-6 파일 탭을 클릭합니다. 자석 올가미 tool을 이용하여 원하는 이미지 영역을 클릭 드래그를 이용하여 선택합니다.
선택이 완료되면 선택 영역 추가 또는 제외를 다른 선택 관련 툴을 이용하여 세밀하게 작업합니다. 선택이 완료되면 복사합니다. 작업 이미지 탭을 클릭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T키를 눌러 자유 변형 상태에서 가로로 뒤집기 하고 크기와 위치를 조정한 후 엔터키를 눌러 조정합니다. 레이어 패널의 Layer Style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여 경사와 emboss를 선택하여 도면의 형태대로 적용합니다.
2급-7 파일 탭을 클릭합니다. 자동 선택 툴을 이용하여 이미지 영역을 클릭하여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한 후 복사합니다. 작업 이미지로 돌아와서 붙여넣기 합니다. 자유 변형 기능을 이용하여 크기 및 위치를 조절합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이미지들의 상하 관계를 확인한 후 위아래로 조절합니다. 레이어 스타일에 지정된 효과를 적용합니다. 2급-8 파일 탭을 클릭합니다. 자동 선택 툴을 이용하여 이미지 영역을 클릭하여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한 후 복사합니다. 작업 이미지로 돌아와서 붙여넣기 합니다. 자유 변형 기능을 이용하여 크기 및 위치를 조절합니다. 2급-7에 적용된 그림자 효과를 그대로 적용하기 위하여 Alt키를 누른 채로 효과를 2급-8 레이어로 drag and drop합니다. 수평 문자 툴을 이용하여 문자를 입력하고 글꼴과 크기, 색상 등은 도면에 지시된 대로 적용합니다. 레이어 스타일에 지정된 스타일을 적용합니다.
다시 수평 문자 tool을 이용하여 문자를 입력하고 글꼴과 크기, 색상 등은 도면에 지시된 대로 적용합니다. 옵션 바에 뒤틀어진 텍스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여 도면에 제시된 대로 형태를 변경합니다. Layer Style을 적용합니다. 사용자 정의 모양 tool을 선택하여 도면에 제시된 도형을 그리고 Layer Style을 적용하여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저장 명령을 이용하여 PSD 파일로 먼저 저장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명령을 이용하여 JPG 파일로 저장합니다. 이미지 메뉴의 이미지 크기를 선택하여 크기를 10분의 1로 변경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변경된 PSD 파일을 그대로 저장합니다.